안녕하십니까. 닥터 바보 오늘 북 토크. 와, 오늘 진짜 재미난 책을 가져 나왔어요. 오늘 책은 Thou shalt not be a jerk. 유진 초 한국 2세 목사님, 온누리 교회 영어부 목사였고요. 시애틀 온누리 교회 영어부 목사였고, 그리고 미국 교회 큰 교회 담임하시다가 엄청나게 지금 미국을 정말 우리 젊은이로서 미국을 대표하는 good Christian leader인데 굉장한 분이에요. 유진 초 목사님. 제가 옛날부터 알고 그때 시애틀 온누리 교회 부흥 집회에 한 30년 됐나 벌써 20 몇 년 전에 설교했을 때 그때 거기서 있었던, 그때는 전도사님이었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와, Thou shalt not be a jerk. 쪼다가 되지 마세요. <laughs> 세죠? 쪼다가 되지 마세요. 라는 책입니다. 아유, 기도해야겠죠? 성령 하나님, 아, 너무 센 책인데 오늘 이 책을 가지고 말씀은 같이 나눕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사는 나라의 정치와 우리의 믿음을 잘 요리해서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젊은이들에게 우리가 개독교 소리를 안 듣게 하는지 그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유진초 목사님은요, 제가 한번 그 하용조 목사님이랑 얘기하다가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하, 참 똑똑하다 저 친구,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온누리 교회에서 이제 영어부 EM 한 2년 하시고, 그 전에는 시애틀에 있는 온누리 교회 김 목사님, 그 하용조 목사님의 비서실장 하던 목사님이 시애틀 와가지고 개척하시죠. 이제 그 목사님이 와, 제가 시작한 이 저 단체를 막 한 달에 500불씩 도왔어. 와, 멋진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교회 가서 집회하고 뭐 몇 번 했었는데, 시애틀 온누리 교회 그때 만난 목사님인데, 이 목사님이 유진초 목사님이 이제 한 2, 3천 명 되는 백인 교회 담임을 하면서 유명해지면서 one day wage라는 걸 해요. One day wage는 뭐냐면 이 미얀마의 이 목사님이 선교 갔다가 뒤집어지는 거야. 너무 가난해서. 그리고 거기서 일하는 그 크리스천 워커들이 1년에 40불 받는다는 소식을 듣고, 근데 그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1년에 40불 받는 나라는 아니거든요. 미얀마가 아무리 못 살아도. 캄보디아보다는 잘 사는데, 그래도 캄보디아도 1년에 40불 받고는 못 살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2세가 막 뒤집어져 가지고 하루의 wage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자 그래서 one day wage라는 게 이게 히트를 쳐가지고 막 이제는 뭐 800만 불인가 뭐 헌금이 걷히고 지금까지 굉장한 거죠. 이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유진초 목사님은 굉장한 분인데, 이 목사님이 무슨 질문을 하냐? 페이지 45부에 아니 어떻게 이 도널드 트럼프라는 사람들을 복음주의자들이 뽑았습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 복음주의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도널드 트럼프라는 사람에게 속아서 어떻게 80% 이상의 복음주의자들이 이 도널드 트럼프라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았습니까? 이게 영어로 읽으면 딱 나오거든요. 계산. 왜? President 도널드 트럼프라고 안 그러고 도널드 트럼프. 그러니까 대통령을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으로도 존경 안 한다는 거죠. 예. 근데 어떻게 2016년 그러면서 하는 말이 두 사람을 얘기를 합니다. 닥터 답슨하고 프랭클린 그레함. 닥터 답슨이란 분은 80년, 90년대 대단한 분이죠. 복음주의에. 라디오 콜로라도 스프링에 있는 라디오 talk을 해가지고 뭐 정치에 뛰어들자. 우리 크리스천들이 정치에 뛰어들어야 된다 그러고 막 하고 그때 막 제일 많이 깐 게 누구냐면 클린턴. 빌 클린턴이 르윈스키랑 그 1년 뭐 몇 년 동안 섹스한 거 Oval Office에서 그걸 가지고 막 그 미친놈이다, 죽여라, 막 살려라, 막 내려와라, 저 같은 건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 막 깠어요. 프랭클린 그레함도 그냥 막 얼마나 세게 깠는지. 예, 빌 클린턴. 대통령이라는 건 자기의 프라이빗, 자기의 사생활과 뭐 이것이 똑같아야 된다 그러고 뭐 어쩌고 저쩌고 디리디리 까다가 어느 날 트럼프 대통령 2016년 완전히 할렐루야 트럼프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유진 초 목사, 제가 하는 제 얘기가 아닙니다. 예. 또 저를 까지 마세요. 예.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유진 초 목사님이 닥터 답슨과 프랭클린 그레함은 복음주의를 앞장서던 사람들인데 응? 어떻게 그렇게 빌 클린턴은 죽여라, 나쁜 놈이다, 뭐 막 계속 자기네 라디오와 책 통해서 들이 깔아 발기면서 왜 트럼프 때는 아, 트럼프는 baby Christian이니까 용서해야 된다 라고 하는가. 그러면서 만약 트럼프가 20년 전에 대통령 출마를 Democratic Party로 했대도 그렇겠느냐라고 하면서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파티 무슨 내가 Democrat이냐 Republican이냐 당에 상관없이 대통령을 뽑아야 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Republican, 당 크리스찬은 Republican을 뽑아야 된다. 그러니까 웃기는 얘기예요. 크리스찬은 태극기 휘날려야 된다는 이야기 똑같은 얘기예요. 크리스찬은 저 박근혜를 도와야 된다.
이거, 아니 그게 어디서 나오는 건지 모르지만 이거 완전히 쪼다 같은 얘기죠. Thou shall not be a 쪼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아주 센 건데 사실 jerk란 단어는요. Jerk란 단어는 찾아보면 뭐냐 하면 얼간이라고 그랬어요. 얼간이. 그러니까 구글 Translate. 저는 뭐 jerk라는 게 한국말로 모르니까 찾아봤더니 얼간이. 근데 얼간이 그러면 아닌 것 같아. 예. 그래서 나는 내 나름대로 저 책의 타이틀을 쪼다가 되지 마세요. 쪼다짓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쪼다가 되지 마세요. 그러니까 쪼다짓 하지 마세요. 사실은. 예. Don't be a jerk라는 건 액션. 그 액션에 한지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Don't be a jerk. 쪼다짓 좀 그만하시란 말이에요. 왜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개독교라 그러냐. 쪼다짓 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요. 와우. 옛날에 그 월드비전의 president도 쓰고 여기서 내가 와, 존 퍼킨스라는 분이 있어요. 존 퍼킨스. 존 퍼킨스라는 분을 제가 그때 91년도에 92년도에 만났으니까 30년 됐죠. 30년. 와, 존 퍼킨스 그 흑인 리더, 크리스찬 리더 중에 거의 예언자죠. 존 퍼킨스는 흑인 커뮤니티에서 진짜로 하람비라는 커뮤니티를 만들고 Let Justice Roll Down이라는 책도 쓰고요. 대단 전설적인 분이에요. 그분이요. 앞에다가 야, 이 책을 내가 기다렸다. I've been waiting for this thing. 와, 굉장한 거죠. 굉장히 인정받는 책이죠. 그래서 2020년도에 이 책이 어디서 나왔냐면 데이비드 C. 쿡. 데이비드 C. 쿡은 복음주의의 굉장히 중요한 출판사죠. 그 외 그 Sunday school 여름 성경학교 그로 이제 시작한 그룹인데 그러니까 굉장히 복음주의. 그러니까 그런 책을 출판하는 데서 했으니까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과연 우리가 쪼다가 되지 마라. 쪼다짓 그만해라. 그래서 믿음과 정치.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거와 정치에 참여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면서 얘기를 하면서 당신이 Republican Party라고 크리스찬은 Republican Party를 뽑아야 된다는 쪼다 같은 짓을 하지 말라고 얘기 좀 쓰고 있어요. 제 얘기가 아니에요. 저는 제가 지금 쓰는 책 하나 있거든요. 이거를 위해서 제가 지금 7권 책을 하는데 트럼프 컬트, 복음주의자들을 속임, 그는 복음주의자들을 어떻게 속였는가라는 책 지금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응용할 건데 많은 사람들이요. 여러분 제가 만난 많은 백인들은요. 이 단순한 사람들은 예수님이 눈이 파랗고 blonde hair, 은색, 금색 머리에 파란 eye. 왜냐면 맨날 본 게 데이비드 C. 쿡의 그 Sunday school 그 여름 성경학교 그 책을 봐도 다 예수님은 백인이잖아. 예수님 백인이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웃기네요. 예수님이 왜 백인이에요? 예? 우리랑 훨씬 더 가깝게 생겼을 텐데. 그죠? 근데 그 백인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첫째가 그 백인촌에 안 살다가 백인들 있는 그 어느 교회를 갔는데 얼마나 했을 때 백인 목사를 보고 Jesus 그랬어. 예, 그러니까 걔가 본 모든 책에선 예수가 백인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아직도 믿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The consequence of being obsessed with winning. 성공에 미친 얼간이들, 성공에 미친 이 쪼다들, 뭐 이런 거예요. 왜 미국 크리스찬들이 이런 쪼다가 되었는가? 와, 이거 굉장히 센 책이에요. 이거를 그냥 한국말로 누가 이제 번역해서 읽으면 여러분 놀라실 거예요. 그렇다고 이 사람이 무슨 그렇게 막 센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정확하게 사회 인류학적인 포인트에서 볼 때도 미국은 이 성공 미쳐 있어요. 숫자, 자본주의 영성, 숫자. 그러니까 막 억만장자보다 조만장자는 더 맞는 사람이에요. He's right because he's rich. 그 사람은 왜 우리가 믿어야 되냐면 부자이기 때문에. 성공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공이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거예요. 뭐, 교회가 크면 뭐 아무 말이나 해도 다 믿게. 교회가 큰 사람은 정치권에 뛰어들어도 되고, 교회가 큰 사람은 그 사람이 한 말이 곧 진리이고, 객관적인 주관적인 상관없이. 왜? 성공한 사람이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 예를 들어 빌리 그레함 아들 프랭크 그레함, 그죠? 닥터 답슨, 이런 사람들이 앞에 서가지고 트럼프를 미니까 80%의 복음주의자들이 뽑은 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왜 지금 크리스찬들을 젊은이 떠나는 거예요? 이건 젊은이들이랑 목회하는 사람이니까. 미국에 있는 바나 그룹, 바나 리포트를 봤더니 지금 2020년도 얘기입니다. 크리스찬은 뭐야? 그러고 물었더니 예수 안 믿는 젊은이들이, 세상 애들 얘기 지금. 막말로 서울대 다니는 98% 애들. 한국말로 하면 서울대에 있는 98% 애들. 너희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은 뭐냐 그랬더니 동성연애자 반대, 정죄하는 자, 바리새인들. 딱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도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왜? 개독교니까. 근데 자기네들 아버지 하는 보니까 이 얼간이들이, 이 쪼다들이 뭐를 하냐면 마치 예수 믿는 건 목숨 걸고 동성연애 반대만 해야 되고 정죄 연제하고 바리새인. 여러분, 동성연애? 아, 우리 반대해야죠. 그죠? 그런데 예수 믿는 자들이 그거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그러면 예수님의 메시지에서 그거를 발견했어야죠. 있습니까?
예수님 메시지에서, 그죠? 동성연애자는 그 센터는 뒤집어지고 불살르고 죽이고 그랬습니까? 아니죠. 완전히 거꾸로죠. 근데 우리는 딴짓 얘기하는 거예요. 딴짓, 딴소리라는 거란 말이에요. 그걸 누가 그렇게 거짓말을 했냔 말이에요. 그걸 왜 우리가 속고 있냔 말이에요. 지금 그거에 관심 있는 거예요. 뭐 그것이 맞다 틀리다 뭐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유진 목사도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다른 리더들, 다른 크리스찬 리더들을 적대시하고 demonize, 마귀화한다. Wow, 얼마나 무서운 얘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반대 입장을 가질 수 있는 자유가 있어요. 동성연애자들 그러면 보세요. 그러면 영국에 있는 상공회, 영국의 그 교단은 영국교죠. 영국교. 그 뭐죠? 공성연, 아, 이거 뭐지? 어쨌든 동성연애에 대한 포지션이 먼저 다 달라요. 예? 그런데 그거를 같이 껴안고 갈 수 있어야 되는데 특별히 한국 사람들은 그걸 못한단 말이에요. 왜? 이슈와 관계가 같기 때문에. 그걸 IRS principle이라고 제가 가르치는데 제 책에 이제 나올 거예요. IRS principle은 뭐냐면 이슈, 내가 다루는 문제와 relation, IRS, separate, 달라야 돼요. 내가 다른 크리스찬 리더와 내가 이 사건에 대해서 다를 수 있지만 같이 만나서 대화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뭐 트럼프 좋아하는 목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죠? 아, 태극기 휘날리는 목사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분과 내가 만나서 그 관계와 상관없이 대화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고 따르는 리더가 아, 태극기 휘날리시고 막 그래요. 그럼 저는 만나서 아, 목사님, 저는 그렇게 안 생각합니다 라고 계속해서 대화를 할 수 있고 내 opinion을 얘기해서 그럼 목사님이 자꾸 그러니까 한국 서울대 애들이 개독교 개독교 하는 거예요. 아, 그래? 이렇게 대화가 있어야 되는데 야, 이 자식아, 너 미쳤어? 어? 크리스찬이면 이렇게 해야 돼 라고 막 윽박 지르면 그럼 깨지는 거죠, 관계가. 깨지면 안 돼요. 다른 양쪽 사이드를 계속해서 대화를 대화로 풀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뭐, 너무나 재미난 게 나옵니다. 이게 식구라는 게 뭐예요? 식구라는 게. 식구라는 건 우리가 같이 밥을 먹는, 그래서 대화할 수 있는 거잖아요. 하도 이 트럼프의 또라이가, 아, 죄송합니다. 이 트럼프를 믿는 이 crazy들이 자꾸 다른 크리스찬들을 적대시하고 그러니까 여기에요. 잔 저스틴 리라는 여자애가 2016년 뒤에 Make American Great 뭐 이런 거죠. 알죠? MAGA라는 거. Make America Great Again이라는 거 반대로 MADA라는 걸 했어. Make America Dining Again.
그래서 아예 예, 똑똑한 애죠. 그래가지고 시작을 했어. 뭐냐면 같이 밥이라도 먹자. 그리고 전혀 정치적으로 다른 애들 10명, 7명 모아가지고 밥을 먹으면서 대화를 하는 걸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깨달은 게 뭐냐? 오! 정말 우리가 정치적으로 아무리 다른 opinion이 있을 수 있어. 다른 아무리 달라도 우리는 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enemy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깨달았다고 이 책에 쓰고 있습니다. 얼마나 훌륭한 얘기입니까? 그리고 이 책에서 뭐를 내가 발견했냐면, 아, 그래서 그런 거로구나. 미국의 그 연구를 해봤더니 미국의 보통 American, 보통 백인 American, 그죠? 저도 American입니다. 자꾸 American 그럼 백인만 생각하지 마세요. 보통 백인 American들을 연구해봤더니 이 백인 American 애들이 100명이 친구가 있으면 100명 중에 91명이 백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black이 하나, 라티노 하나, Asian 하나, mixed race 하나, 그리고 세 명의 identify 되지 않은 레이스. 그래서 91명 친구가 백인. 그럼 흑인은 어떠냐? 흑인은 83%가 흑인. 그리고 8명이 white friend, 2가 라티노, 그 다음에 Asian 친구는 아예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average American, African은. 아, 물론 LA 사는 사람 다르고 다 다르죠. 그러나 지금 전체, 그죠? 360 million American을 놓고 그건 왜 그러냐면 백인들이 아직도 많고 흑인들이 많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요. 그러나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유상종한다는 게 있죠. 끼리끼리 만나가지고 백인들끼리 만나서 이 private 이메일과 아주 그걸 연구해 봤더니 서로끼리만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Asian들을 만날 기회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우리 대통령이 Asian을 미워하기 위해서 Kung flu, Kung flu. 그게 왜 COVID 19 팬데믹을 Kung flu 중국에서 시작했다고 Kung flu, Kung flu 하기 위해서 그거를 크리스찬 리더들 젊은 애들 2,000명 아리조나에서 하겠단 말이에요. 그것이 어떻게 돼? 곧 Asian들을 미워하게 하고 Asian들에게 막 침 뱉는 거 뭐 이런 거 2670건 케이스가 터진 거예요. 이거를 한국말 어려운 말로 암담하다 그러는 거예요. 암담. 그러면서 우리 유진초가 Cost of Disciples는 독일의 누구죠? 반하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반하퍼는 히틀러를 암살하려고 그랬죠. 그래서 뭐 트럼프를 암살하자 이런 건 아니고 좀 제대로 우리가 정치적으로 제대로 된 말을 좀 하자.
우리 복음주의 가운데는 이런 우리 뭐죠? 본회퍼 같은 사람도 있었고 마틴 루터 킹 같은 사람도 있었다. 마틴 루터 킹은요, 목사였잖아요. 그가 목사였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지금 역사. 마틴 루터 킹은 목사였고 그 사람이 그렇게 자본주의를 싫어했어요. 자본주의가 너무 가난한 사람과 부자를 너무 갈라놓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자본주의 더욱이 이 차 파는 세일즈맨, 이 세일즈 이걸 너무 싫어했는데 얼마 전에 마틴 루터 그 I have a dream을 써가지고 어떻게 했어? 차 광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진 목사가 이건 정말 해도 너무하다라고 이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 이런 책들은요, 자꾸 우리 Korean American들이 써야 돼, 영어로. 네. 왜? 우리 영적 리더, 이렇게 복음주의자들이 우리는 조용히 이렇게 정치에 참여했다 하면서 누구를 쓰냐 하면 유관순에 대해서 써요. 아, 이 친구가 온누리 가서 2년 동안 인턴십 안 했으면 유관순에 대해서 배울 일도 없고 배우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건 거 얘기하면서 제가 기쁜 게 뭐냐면 제가 92년도에 하용조 목사님이랑 그 so-called 2세들 데리고 들어가는 프로그램 한 온누리 교회 사실 그 초석을 놨거든요. 제가 92년도에 2세대 목사들 데리고 들어가서 30몇 명을 그 프로그램에 들어가가지고 이 친구가 한국 가서 배우고 이런 책을 쓰면서 뭐야? 유관순에 대해서 쓰고 있는 거야. 유관순. 와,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유관순은 1902년도에 태어났고 1919년도에 1919 3월 1일 광복 뭐죠? 저 3.1절 만세운동을 일으켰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영국의 인도의 간디 전에 마틴 루터, 미국의 마틴 루터 전에 벌써 우리는 유관순이라는 복음주의 예수 때문에 정치에 뛰어든 이런 리더들이 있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멋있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좀 우리는 객관적으로 우리는 좀 봅시다. 트럼프를 내가 뭐 나 그놈 새끼 싫어 이게 아니라 그런 객관적인 opinion이 아니라 주관적 좀 objectivity를 가지고 보자. 그러면서 어떻게 썼냐면 Trump has been known to lie. 트럼프는 거짓말쟁이로 벌써 다 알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라는 가장 <laughs> 미국의 아주 대표적인 신문이 지금까지 9,000번 거짓말을 했고 public. 근데 그건 지금 옛날 거 얘기하는 거예요. 2만 번 했다고 지금 워싱턴 포스트 나왔었고 얼마 전에. 그리고 하루에 22번. <laughs> 야, 하루에 22번 거짓말하는 친구를 어떻게 대통령이라 하냐고요. 근데 어떻게 그 사람을 아직도. 네.
여러분, 하루에 22번 여러분한테 거짓말하는 사람을 친구라고 하시겠어요? 친구라고도 못하는 사람 어떻게 대통령을 하라고 아직도 그러냔 말이에요. 이게 미친 거지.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속은 거죠. 그러니까 저는 우리가 완전히 속았다는 거지. 나쁜 놈이야. 그래서 나는 복음주의자들이 나쁜 놈이다 이런 게 아니라 속았어, 속았어. 왜? 히틀러를 그때 당시 독일 교회에서 밀었거든요. 그죠? 예. 제가 독일에 가서 그 Jewish를 죽이던 그 캠프 옆에 있는 집, 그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소리 질러가지고 살려달라고. 그래서 그 옆에 있는 독일 교회에서는 주일날 찬송 드리다가 막 그 불타고 막 아우성거리는 소리가 막 나니까 찬송을 더 크게 했다는. 그리고 거기를 그 기차가 지나갈 때 그 역에만 참석하면은 그 수천만의 수백만의 그 Jewish들이 그걸 지나면서 막 스테이션에 쓸 때마다 막 소리를 질렀다니까, 살려달라. 주일날 지나갈 때. 그러면 독일 크리스천들이 어떻게 했냐면 더 큰 소리를 내서 찬양을 하고 할렐루야! 그러고 찬양했다는 거예요. 왜? 그래야 자기네들이 자기의 믿음, 히틀러를 계속 밀을 수 있었기 때문에. 무서운 얘기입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유진이. 객관적으로 봅시다. 이런 거짓말, 트럼프는 이제 막 나가면 이제 감옥에 가야 된다잖아요. 그래서 나는 이 마지막에 그리고 이제 유진 목사가 자기가 온누리 교회 가서 새벽 기도 때 은혜 받고 새벽 기도를 열심히 하다가 그때 한 기도, 북한을 위해서 한 기도. 그래가지고 평화. 그 사실 북한 이 평화 계약이 그래서 오고 있다라고 이제 여기 너무 굉장히 또 너무 간단하게 썼어요. 뭐 우리 온누리 교회가 새벽 기도 때 평화 통일했다고 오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어쨌든 그래도 2세 목사로선 와, 이런 이슈를 세계화 영어로 써서 굉장히 잘 팔리는 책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이 사람은 오바마도 만나고 뭐 오바마 저 대통령 때, 왜냐하면 이 One Day Wage라는 게 유명해져 가지고요. 굉장히 저는 이런 우리 목사가 한국 사람이라는 게 있다는 게 얼마나 자랑스럽고, 우리 제 기도 제가 2세 목회자 키워내면서 이 90 개척교회 5개 하면서 좀 이러한 리더들이 나올 수 있도록 기도했거든요. 지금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주 굉장히 막판에 굉장히 중요한 말을 쓰고 있습니다. To declare that Jesus loves people isn't permission to be soft and passive on sin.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이시라 라고 하는 때 이것은 우리가 죄를 짓고 죄를 짓는 사람에게 대해서 봐주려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동성연애자를 미워하면 안 됩니다. 동성연애자들이 막 두드려 맞고 harass 받고 그들의 인권이 침범당할 때 우리 크리스천들은 당연히 그들을 대변인이 되어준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쓰고 있어요. We must condemn violence. 우리는 모든 폭행과 이것을 우리는 안 된다고 얘기해야 됩니다. We must condemn white supremacy. 우리는 백인 우월주의를 반대해야 됩니다. 예. 트럼프는 아직도 백인 우월주의를 반대 못하고 있어요. 예, 그것이 객관적인 truth거든요. 근데 그것도 막 아니라 그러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다음번 책 할 땐 더 엄청난 진리를 White Too Long이라는 책을 통해서는 제가 정말 복음주의자들의 그 뿌리에 사실은 백인 우월주의가 있다는 걸 제가 증명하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이런 거죠. 동성연애자들이 우리 크리스찬을 볼 때 그들을 정죄하지 않고 그들을 사랑해주고 복음을 증거하고 그래서 그 동성연애자들이 야, 내가 정말 내가 크리스찬이 안 돼도 내가 크리스찬들은 존경한다. 왜? 그들은 내가 핍박받고 내 인권이 침범당했을 때 와서 도와줬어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뭐 Christian nation은 homosexual을 다 갖다 잡아다 죽이는 거다. 우리 아프리카에서 그런 거가 패스하려고. 근데 그거를 또 막 복음주의자들이 막 동의한다고. 맞아. 이 동성연애 새끼들은 다 잡아다 죽여야 돼. 제가 지금 섬기고 있는 나라가 브루나이라는 나라입니다. 브루나이가 바로 그 Muslim law를 패스했어요. 동성연애자들은 죽여도 된다. Muslim law로. 근데 우리 크리스찬들이 그거 하자는 거예요. African nation에서. 야, 그럼 우리 어떻게 어떻게 복음을 전하냐 말이에요. 예. 지금 동성연애자들이 구원을 받느냐 안 받느냐 이 얘기가 아니에요. 핍박해서 죽이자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 크리스찬 예수의 사랑의 복음을 가지고 condone 하냐 말이에요. 이건 condemn 해야죠. condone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제발 예수를 위해서 이 쪼다짓 하지 마라. 당신의 쪼다짓 하는 것 때문에 우리 미국의 젊은이들도 교회를 떠나고 한국의 젊은이들도 개독교락으로 떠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입장에서 복음을 안다는 하면서 그 복음의 엑기스가 무엇인가? 복음은 지금 예수의 그리스도의 복음은 나로 하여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 이것에 입각해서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책 트럼프의 컬트, 그는 복음주의자들을 어떻게 속였는가? 그것의 하나가 우리를 divide and conquer, 우리를 나눴어. 그리고 서로 싸우게 해. 그리고 중간에 탁 해가지고 다들 서로 다 귀신 들렸다고 그래요. demonize 시키는 거예요. 제가 개척교회를 7번을 시도했어요. 5개는 잘 했고 2개는 시작하자마자 6개월 만에 문 닫은 교회가 있어요. 내가 우리 2세들 리더들 데리고 어떤 한국 목사님을 도와서 2세를 했는데 개척교회 하자마자 어떤 그 목사님은 우리한테 걸어서 장로들이 귀신 들렸다 그러고 장로들은 우리한테 전화 걸어서 목사가 귀신 들렸다 그러고 아, 미치겠는 거예요.
저도 제가 지금 나이가 지금 그래도 60이지만 그때는 야 30대 그죠? 30대였는데 30대 중반쯤 됐을 거예요. 근데 제가 제 수제자들 데리고 서너 명, 그것도 혼자 간 게 아니라 서너 명, 한 5명 정도 들어가가지고 한 개척하는 교회를 확실하게 도와주려고 하는데 6개월 동안 너무너무 시달리는 거예요. 왜? 목사는 같이 개척한 목사가 장로가 마귀 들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로들은 목사가 마귀 들렸다 그러고 속는 거죠, 마귀한테. 근데 저는 트럼프 관계가 바로 그런 것 같아요. 우리 크리스찬들을 나눠가지고 서로 귀신 들렸다고 서로 미워하게 서로 enemy가 되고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 서로 대화하고 사랑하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걸 보고 야, 내가 크리스찬은 안 돼도 내가 교회는 안 다녀도 그리스도인들은 진짜인 것 같아 라고 간증하는 그런 간증이 그들의 입에서 나올 수 있도록, 그리고 제가 쓴 책이 그렇게 그 한데 도움이 되도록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또 다음 북톡에서 뵙겠습니다. 기도할까요? 성령 하나님 오셔서 오늘 좀 센 책, 우리 유진초 젊은 목사가 쓴 책인데 정말 우리 쪼다짓 그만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예수를 알고 예수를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약해서 할 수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은사와 기름 부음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다음 북톡에서 뵙겠습니다. 바이.